공인중개사 응시자격 알아보기. 부동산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늘어나면서 공인중개사 응시자격, 시험 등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고 계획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 해당 라이센스를 주제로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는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되며 연령과 학력 및 경력 등 제한을 두지 않아서 누구든 응시하고 취득하는 게 가능해요. 시험은 1차와 2차 필기시험으로 구성되어 1차와 2차 모두 매 과목 40점 이상을 받고 전 과목 평균 60점 이상 득점해야만 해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 일정을 살펴보면 1년에 한 번만 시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1차와 2차 시험은 동일한 날에 진행되는데 8월 7일부터 11일까지 원서 접수 기간이다 보니 일정 체크해서 놓치지 않고 접수해주세요. 2018년부터 22년까지의 5년간 합격률인데 공인중개사는 전문성을 나타내는 자격증으로 난이도가 높아 낮은 합격률로 구성되어 있죠. 또한 1년에 응시가 한 번만 진행되기도 하며 시험 자체가 어려워 합격률이 낮다 보니깐 망설이거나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잘 준비하셔서 합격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